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염잎으로 차를 덮어 볼 텐데요. 감나무의 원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잎이 너무 크지 않았을 때 이렇게 차로 덮으시면 좋은데요. 감잎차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단맛이 강한 그런 특징이 있고요. 또, 어, 감잎보다는 더 좋은 효능들이 많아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요거 어, 고염나무 잎을 가지를 잘라다가 이렇게 꽃잎, 잎사귀를 다 땄어요. 딴 다음에 어, 여러 번 헹궈줬거든요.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요즘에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어, 뿌옇게 물이 나올 정도로 먼지가 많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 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물기를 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고염나무 잎은 따가지고 오는 순간에 이미 어, 색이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따서 오시는 것보다는 줄기를 잘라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손질을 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색이 지금도 파랗게 깨끗하잖아요. 이런 잎을 가지고 차를 덮어야지 색도 예쁠 뿐만 아니라 맛도 훨씬 더 부드럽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씻은 다음에 제가 시들림을 조금 했어요. 어, 씻은 다음에 그냥 너무 물기가 많고 싱싱할 때보다는 이렇게 조금 시들림을 하신 다음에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유념할 때도 유념도 잘 되고 또 팬에서 익을 때도 많이 타지 않거든요. 그리고 팬 온도는 어, 좀 많이 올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잎차를 하실 때 항상 첫 번째 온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처음에 우리가 살청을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고온에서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미리 불을 켜놔서 어, 불이 꺼졌거든요. 한번 올려볼게요. 조금 많은 양을 올리셔도 어, 그렇게 유념하고 나면 얼마 들지 않기 때문에 조금 많은 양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물기를 빼고 제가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어, 시들림을 했어요. 우리가 흔히 위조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세 시간 정도 제가 시들림을 했더니 약간 물기도, 어, 물기도 좀 많이 마르고요. 조금 싱싱해 보이지는 않죠. 지금 아직까지 줄기가 굉장히 연해요. 사실 이 줄기도 같이 하셔도 되는데, 어, 저는 그냥 줄기를 다 뺐어요. 이렇게 하나 가득 했을 때 이렇게 한번 뒤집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색이 확 변했죠? 그럴 정도로 익혀 주셔야 돼요. 뜨거우시면 장갑을 속에 비닐 장갑을 하나 끼시고 목장갑을 끼워 주시면, 예, 뜨겁지 않겠죠, 그죠? 이렇게 익으면서 뭉쳐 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손보다는 이렇게 나무 집게로 저어가면서, 어, 덮어주는 게 편하더라고요. 제가 세 시간 이상 물기를 빼주고 그리고 시들림을 했지만, 예, 잎사귀, 잎들이, 고염 잎들이 워낙 이렇게 얇아서 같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몰려다니죠. 다 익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면서 펼쳐주시고요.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색이 완전히 변하면서 익었을 때, 이럴 때 불을 꺼주시고요. 조금 더 수분이 빠질 때까지, 어, 저어주면서 익혀줘 볼게요. 잎차는 기본적으로 살충과 그리고 비비기라고 하는 유념 과정을 거치고요. 그리고 이제 수분을 날려주는 건조 과정을 거쳐야지 차가 맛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거의 색이 균일하게 잘 익었어요. 조금 더 팬이 식을 때까지 제가 한번 저어 볼게요. 어, 유념을 하고 났을 때도 이렇게 너무 잎이 겹쳐져 있으면, 어, 잘 말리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펼쳐 주셔야 돼요. 자, 어느 정도 식어서 물기도 조금, 예, 빠지고 내려서 유념을 해볼게요.
고염잎은 너무 세게 유념을 하시면, 어, 이렇게 나물이나 뭐 이런 거를 푹 삶아서 익었을, 너무 익었을 때 뭉, 이렇게 뭉개진다 그러죠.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식힌 다음에 유념을 해주시는데 살살 비벼서 유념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쪽에 식은 거 또 다시 한번 유념해 줄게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잎을 펼쳐 주셔야 돼요.
고염잎은 본래 효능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당뇨병이나 고혈압, 결핵성 망막출혈, 그리고 변비나 지혈작용, 그리고 위장병 등의 치료약으로 사용이 되고요. 불면증이나 머리 아플 때, 그리고 습진이나 알레르기성 여드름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에 연두색으로 파릇파릇한 잎들이 이렇게 검은빛을 내면서 이렇게 다 말리고 나면 이렇게 검은색이 돼요. 검푸른색이라고 해야 되죠. 어, 이런 효능들은 물론 이제 그 고염잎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또, 어, 어린 순보다도 이렇게 어린 잎보다 조금 더 큰 잎들 있잖아요. 어, 열매가 살짝 맺히기 시작할 때, 그럴 때에도 차로 덮어주면 좋은데, 그럴 때에는, 어, 정제를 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어, 정제를 해서 어느 정도 완전히 식혀준 다음에 그늘에서 살짝 말리든지, 그렇지 않으면 팬에서 덮어주면 되는데요. 어, 조금 진하고 또 떫은 맛이 좀 어린 잎일 때보다는 좀 강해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이제 블렌딩을 하거나 그럴 때에, 아니면 상경차를 만든다든지 이럴 때에는 이렇게 어린 잎으로 해주면 훨씬 더, 어, 약성은 조금 덜 우러나올지 모르지만 조금 부드러운 차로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로 즐기시기에는 이렇게 연한, 어, 아주 어린 잎도 좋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그 약초라든지 잎차라든지 꽃차라든지 이런 걸 마실 때에 꼭 효능이나 이런 것만 가지고 마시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런 거와 같이, 어, 이렇게 고염 잎차도 역시 너무 강하고 또 그 진한 맛을 느끼기보다는 이렇게 부드러운 차로, 그리고 블렌딩 차에 들어갈 때 사용하기 좋은 잎차는, 어, 어린 잎을 가지고 이렇게 차로 덮었을 때 훨씬 더 부드러운 맛과 향이 있어서 좋습니다. 제가 칠월 달쯤 해서 한 번 더 고염잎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고염잎차를 해서 그때는 다른 방법으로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정제를 해서 우리가 차로 만들었을 때 또 색다른 어떤 맛인가, 같은 고염잎이지만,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덮어 놓으시면 부드럽게 드시고 싶을 때는, 어, 이렇게 어린 잎을 가지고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진한 약성이나 이런 걸로 드시고 싶으실 때는 또, 어, 조금 잎이 큰 여름에 열매가 살짝 맺히기 시작할 때 그럴 때 덮어주시면 되겠죠. 특히 이 고염잎 같은 경우에는 어, 불면증 예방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많은 분들이 도예지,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어, 불면증 때문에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좋다고 하니까 저녁에 따뜻하게 한 잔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팬 온도를 올리고 덮음과 식힘을 계속 반복해서 제가 지금 여덟 번 정도 했어요. 그러고 났더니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죠. 거의 다 됐거든요. 어, 어린 잎으로 이렇게 덮다 보니까 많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유념을 하고 나서 제가 열심히 이렇게 떼어줬는데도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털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펼쳐질 수 있도록 이렇게, 예, 지금 이렇게 뭉쳐 있는 것 같아서 펼쳐보니까 그래도 다 말랐어요. 제가 팬이 식어서 내릴게요. 온도를 올려놓고요. 한 번만 더 덮어서 마무리를 할게요. 불이 꺼지고 나면 꺼주고 올릴게요.
지금은 고온에서 마무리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고온에서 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다 맛있게 덮었는데 마지막에 또 태우면 안 되겠죠? 자, 오늘 고염잎차 완성입니다. 오늘 덖은 고염차로 한번 우려 보겠습니다.
자, 우린 차를 한번 마셔볼게요. 어, 고욤나무 특유의 나뭇잎 향이 나고요. 그리고, 어, 잎차의 그 풋풋한 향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끝맛은 약간 떫은 듯 하면서 단맛이 많이 올라오고요. 구수한 맛이 굉장히 많으네요. 아우, 차 맛이 너무 향기롭고 입안에 가득 너무 좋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고염잎을 차로 덮어서 한번 우려, 우려봤어요. 자, 맛도 괜찮고요. 향기도 굉장히 좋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위타점 꽃차 연구원의 위타점입니다. 어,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 꽃차, 뿌리차, 잎차, 그리고 건강에 도움되는 한방차까지 저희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수강생 모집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 한 해 또 저희와 같이 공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수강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위타점 꽃차 연구원에서는 수강생들과 함께 다양한 꽃차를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청도 만들고 꽃으로, 식용꽃으로 가능한 어떤 음식이나 이런 것도 같이 병행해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강생 모집은 수시로 모집이 가능하고요. 언제든 오셔서 일 년 과정이나 또 삼 개월 취미 과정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저희는 꽃차 마이스터 자격증이 민간 자격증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급, 일 급, 이 급, 수석 마이스터까지 자격증이 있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도에 저희가, 어, 민간 자격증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격증은 수업이 끝날 때마다 시험을 볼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취미 과정으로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강의나, 음, 또 판매나 카페 오픈 등 여러 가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